봅시다. 자, 지난 시간에 곱셈하고 나눗셈을 배우셨고 드디어 오늘 덧셈하고 뺄셈이 나왔습니다. 지난 시간 거 배우신 다음에 갑자기 덧셈 뺄셈 하시는 분들은 좀 수상한 사람이죠? <laughs> 아직 안 배웠는데. <laughs> 이거 한번 볼게. 자, 예를 들면 m 루트 a랑 n 루트 a 이런 식으로 덧셈이 나와 있다. 그렇게 되면은 앞에 끼리 더하실 거야. 루트 없는 애들은 없는 애들끼리 이렇게 더해 주시고 뒤에는 그대로 이렇게 적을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루트 2 더하기 3루트 2 이렇게 되어 있어. 루트 안의 숫자가 서로 어때요? 똑같습니다. 똑같을 때만 더할 수 있어. 요거랑 비슷한 거예요. A 더하기 3a는 얼마야? 4a지. 그러면 얘는 계산을 했을 때 4루트 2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앞에는 숫자가 보이지 않지만 사실 1이라는 숫자가 있는 거지, 그치? 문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 편해요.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면 루트 2 더하기 3루트 3 얘는 더할 수 있을까요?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서로 어때? 달라요. 이거 덧셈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이거 덧셈 안 돼요. 얘는 그냥 두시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그냥 덧셈이 된 상태예요. 더 이상 계산이 안 됩니다. 뭐랑 비슷하냐? A 플러스 3b 이거 더 더할 수 있나요? 더 이상 계산이 안 되지? 같은 원리예요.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똑같아야지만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3루트 7에다가 플러스 10루트 7 이렇게 돼 있어. 요거는 계산이 가능할까? 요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13 루트 7 이렇게 루트 안의 숫자는 그대로 유지해 주시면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하나 더 적어볼게. 루트 12 플러스 3루트 3 이렇게 돼 있어. 자, 얘네는 계산이 될까요? 조금 혼란스럽지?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산이 됩니다. 루트 12라는 애는 자, 소인수분해에서 한번 정리해볼게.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제곱인 인수를 바깥으로 내보낼 수 있지. 얼마입니까? 2루트 3이에요. 그러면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똑같네? 둘이 더하면 얼마입니까? 5루트 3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딱 눈으로 봤을 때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달라. 이거 계산 못해. 이렇게 두시면 안 되고 숫자가 약간 크다. 좀 수상하다 싶으면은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간단하게 바꾸신 다음에 확인을 하셔야 돼요. 됐습니까? 덧셈 계산할 때는 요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자, 뺄셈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3루트 3에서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적혀 있어. 요거 계산할 수 있겠니? 이거 얼마야?
2루트 3이죠? 여러분들은 천재입니다. 안 가르쳐줬는데 바로 계산했어. 자, 이건 어때? 10루트 3 마이너스 3루트 3. 얘는 얼마입니까? 7루트 3이죠. 자, 여러분들은 천재니까 여기까지만 설명할게요. 됐습니까? 요게 지금 덧셈 뺄셈이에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넘어가셔가지고 47페이지에 예제 1번 바로 풀어드릴게요. 예제 1번을 보시면은 너무 계산식이 많죠? 몇 개만 뽑아서 할게. 그리고 짝수 번째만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두 번째 거 보시면 5루트 3에다가 마이너스 3루트 7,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루트 3 플러스 6루트 7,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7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3인 애도 있고 7인 애도 있지. 3인 애만 한번 표시해볼게. 얘는 루트 3 들어있고 얘도 들어있고 다른 건 없네요. 얘네들이 계산하면 얼마일까요? 그렇지. 3루트 3 이렇게 적을게. 그 다음에 루트 7이 있는 애들은 이렇게 3개가 있네. 얘네 둘이 계산하면 3루트 7이죠. 얘랑 계산하면 그렇지. 요렇게 계산을 완료해 주시면 돼요. 둘은 계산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자, 이거 보고 그러더니 갑자기 5루트 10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계산 제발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4번 한번 볼게. 4번은 어떻게 생겼냐? 2루트 48에다가 플러스 2 루트 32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루트 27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루트 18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부러 숫자를 엉망진창으로 줬네요. 그렇지? <laughs> 얘는 분명히 제곱인 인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이쪽에다 한번 적어볼게. 여러분들이 스킬이 조금 쌓이시면은 굳이 소인수분해를 안 하시고도 이제 먼지 막 떠먹일 거야. 48은 얘들아 어차피 16 곱하기 3이에요. 그러면 16은 4의 제곱이네. 요거 바꾸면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4루트 3이죠. 4루트 3인데 앞에 2가 있어. 뭐라고 적을까? 8루트 3 이렇게 적으셔야겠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 거 볼게. 얘는 32네. 2의 5제곱이거든요. 그러면 2의 4제곱 곱하기 2로 분리를 할 수 있으니까 몇 루트 2예요? 4루트 2가 맞아. 근데 앞에 2가 있네? 뭐라고 쓸까요? 그렇지. 8루트 2 이렇게 적을게요. 그 다음 거 얘는 이제 좀 익숙하시겠다. 요거 바꾸면 어떻게 나오게 해요?
3루트 3이죠. 3의 세제곱 맞고요. 얘랑 앞에 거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9루트 3 이렇게 생겼겠다. 자, 하나 남았네. 얘는 9 곱하기 2죠. 18이니까 9가 3의 제곱이네. 그러면 3루트 2인데 앞에 4가 있어. 뭐라고 적을까요? 그렇지. 마이너스 12 루트 2 이렇게 깔끔하게 고쳐놨어. 이제 정리할 수 있는 애가 좀 보이네요. 루트 2가 있는 애가 이렇게 두 개 있다. 둘이 계산하시면요.
마이너스 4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정리했어요. 얘네 둘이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3
1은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끝이에요. 되었나요? 자, 몇 번을 푸실 거냐면 하나밖에 없네요. 확인 1번 풉시다. 자, 예제 2번, 3번 같이 풀어드릴 건데 계산 너무 귀찮아서요. 한 개씩만 풀어드릴게요. 예제 2번을 먼저 볼게요, 얘들아. 예제 2번 보시면은 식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우, 숫자가 너무 커요. 제곱인 인수 좀 뽑아야겠어. 자, 얘는 24니까요. 소인수분해 살짝 해볼게. 2로 나눴더니 이렇게 나왔고 또 2로 나누니까 이렇게 나왔고요. 2로 나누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2의 제곱 곱하기 2 곱하기 3 이렇게 적어도 괜찮겠네. 제곱인 인수 뽑아내시면 얼마입니까? 2루트 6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외울 법하죠? 이거 얼마입니까?
3루트 3
그렇지. 혹시 얘도 외우셨나요?
3루트 2
얘 어차피 9 곱하기 2니까 3루트 2 이렇게 나왔을 거야. 그리고 얘는 고칠 게 따로 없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옮겨 적을게. 여기 마이너스 쓰고 여기 마이너스 곱하기 2루트 2 이렇게 생겼는데 혼합연산이니까 뭐부터 계산하셔야 돼요? 곱셈을 먼저 계산하셔야 되는데 괄호가 있고 곱하기가 되어 있네. 분배하셔야 됩니다. 분배 법칙이 적용이 돼요. 얘를 여기다 곱했어. 얼마예요?
6
얼마?
6
6 루트 6이네요. 6 루트 6 이렇게 적을게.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시면요.
6 12
자, 이렇게 곱하면 6이지. 루트 2 루트 2 곱하시면 2죠. 그러면 12인데 부호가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12 이렇게 쓰시고 아직 앞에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앞에 거 옮겨 적을게요. 다시 한번 또 분배하셔야겠네. 2루트 6에다가 마이너스 6루트 6 플러스 12로 바뀌었습니다. 계산 더 할 수 있니? 요 부분은 계산이 가능하죠? 요거 계산하시면 어떻게 나와요? 마이너스 4루트 6.
4
자, 얘는 계산이 안 되죠? 플러스 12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예제 3번은 2번만 조금 풀어드릴게요. 얘는 식이 조금 복잡하게 생겼는데 어떻게 푸실 거냐? 유리화를 하실 거예요. 앞에 있는 거 유리화 하시려면은 얘를 유리수로 바꿔주셔야 되니까 얼마를 곱하는 게 좋을까?
루트
루트 2를 곱해주시면 되는데 위에도 똑같이 루트 2를 이렇게 곱해주셔야겠죠? 분모는 얼마예요?
2
2분의 이렇게 적을게. 이렇게 분배하시면 얼마입니까? 2루트 10.
10
그 다음에 이렇게 분배하시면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0이기는 한데 20은요 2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소인수분해가 되죠. 그러면 제곱인 인수 바깥으로 내보내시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그렇지, 2루트 5 이렇게 써놓고 밑에 2가 있는데 마침 전부이네. 약분이 가능하네요. 싹싹싹 약분하시면은 루트 10 마이너스 루트 5. 그러면 첫 번째 건 정리 다 했다, 그죠? 뒤에 거 정리하러 갈게. 요것도 유리화를 한번 하려고요. 뭘 곱해야 될까?
루트
루트 5를 여기도 곱하고 이쪽에도 이렇게 곱해주겠습니다. 분모는 얼마?
5
그렇지. 자, 분자는 이렇게 곱하면요.
5 루트 10
5루트 10 이렇게 나왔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50이기는 하죠.
마이너스 50.
그런데 50이라는 애는 뭐 곱하기 뭐일까요?
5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2 이렇게 생겼네. 어떻게 고칠까?
5 루트
그렇지. 5루트 2 이렇게 고쳐서 쓰고 보니까 뭐가 됩니까?
약분
약분이 되네. 루트 10 마이너스 루트 2이긴 한데 가운데 뭐 있습니까?
마이너스
그렇지. 이렇게 생겼네. 계산 마무리할게요. 루트 10 마이너스 루트 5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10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나왔어. 얘는 계산이 된다. 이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싹 지워지네?
0
없어지네요? 남은 거 계산됩니까? 계산 안 돼요. 남은 거를 그냥 이렇게 적어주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됐나요? 자, 몇 번 푸실 거냐? 확인 2번에 한 개 푸시고요. 그 다음에 4번 푸실게요. 자, 예제 4번을 조금 풀어드릴게요. 마찬가지로 또 연산입니다. 앞에 먼저 한번 확인을 하시면은 어차피 괄호 앞에 얘가 있으니까 분배하라는 뜻이네. 이렇게 곱해주시면 얼마입니까?
2
자, 루트 3, 루트 3 곱하면 3이죠. 근데 앞에 2가 있어. 얼마야?
6
6 이렇게 쓸게. 이렇게 곱하시면 루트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하셔야 되죠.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 루트 6 이렇게 되겠다.
2, 루트
자, 이제 뒤로 올게요. 얘는 보니까 나누기로 돼 있네. 곱하기로 바꾸시면은 역수 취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얘를 여기다 곱하면은 약분이 되네. 쓱쓱 약분하니까 안에 4만 남네. 루트 4는 뭐라고 적을까?
2,
그렇죠. 2라고 적을게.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시면은 이쪽에다 따로 좀 적을게요. 마이너스 2루트 3 곱하기 루트 2분의 1 요렇게 생겼어. 이거를 계산을 하시면은 어차피 얘네는요, 계산이 따로 되는 상황은 아니지? 그럼 요렇게 쓸게. 루트 2 분의 마이너스 2루트 3. 자, 이 상태로 둬도 될까요? 안 되지. 뭐 하셔야 돼요?
유리화
유리화 하셔야 돼요. 루트 2를 이렇게 살짝 한번 곱해볼게. 분모는 얼마예요?
2,
그렇지. 그리고 분자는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루트 6 이렇게 되었네. 약분이 되니까 얼마다?
마이너스
그렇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가운데 보니까 덧셈이네요. 요렇게 더하시래요. 얘네 둘이 계산하시면요, 8.
8
그 다음에 요렇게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3 루트 6 이렇게 적으셔야겠지.
마이너스 2
됐나요? 자, 여기서 더 계산되나? 안 되지? 이대로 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예제 5번 한번 볼게요. 예제 5번은 굉장히 복잡한 식이 하나 나와 있는데 얘를 전부 다 계산했을 때 결과는 유리수야 라고 했거든. 여기 얘들아 별표 하나 해주세요. 별표 하나 해주시고 차근차근 계산 한번 해볼게. 일단 앞에는 분배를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곱했더니 4루트 5 이렇게 나왔어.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얼마입니까?
5
그렇지. 마이너스 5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그 다음에 얘는 뭐 해야 될 것 같아?
유리화
유리화 하셔야 되죠. 뭘 곱할까요?
루트
루트 5를 이렇게 곱하고 얘도 루트 5를 이렇게 곱할게. 그러면은 분모는 얼마예요?
10
그렇지. 10 이렇게 적을게요. 그 다음에 분자 분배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데 루트 5를 이쪽에 옮겼어도 괜찮지? 루트 5의 1을 분배하시는 거네요. 이렇게 곱하면 얼마입니까? 루트 5 곱하기 루트 5는 5죠. 그러면 5a 이렇게 쓸 수 있겠네.
5에
그 다음에 여기에다 분배하시면은 어차피 따로 계산이 되는 건 없죠. 마이너스 2a 루트 5 이렇게 쓸 수 있겠다. 되었나요? 그 다음에 가운데 어차피 플러스니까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잘라서 써도 괜찮을까요? 쪼개서 한번 써볼게. 앞에는 그대로 쓰시되 요렇게 쪼개서 약분하시면 요거 얼마예요? 2분의 1a 요렇게 써도 괜찮지. 요렇게 해서 약분하시면요, 마이너스 5분의 루트 5a 이렇게 써도 될까요? a가 문자라 그냥 뒤로 옮겼어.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계산이 되는 애가 아직은 확인이 잘 안 되죠? 이거 계산한 값이 반드시 유리수여야 한대. 누가 없어야 한다? 루트가 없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유리수니까. 그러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이렇게 루트가 있는 애들을 보셔야겠네요. 얘네는 어차피 유리수니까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그지? 그러면 얘네 둘이 어떻게 할 거냐면 루트 5로 묶을 거예요. 그러면 얘는 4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겠네? 얘는 어때? 루트 5를 가져갔거든? 마이너스 5분의 1a 이렇게 쓰면 되겠죠. 루트 5로 묶어버렸어. 이해되셨습니까? 자, 근데 얘가 사라져야 해. 그러면 얘가 얼마란 뜻이에요? 없애야 되거든? 뭘 곱해야 없어지죠? 0이지. 0 곱하기 루트 5 하면은 싹 없어지잖아, 그지? 그럼 얘가 얼마일 것이다? 0일 것이다. 4 마이너스 5분의 1a는 0이니까 전부 5를 곱해도 될까요? 5 한번 곱해볼게. 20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 나왔네. a 얼마? 20 이렇게 하면은 아마 결과가 유리수일 것이다. 됐나요? 자, 몇 번을 푸실 거냐면요. 딱 5, 6번 푸시면 되겠네요. 자, 봅시다. 예제 6번 풀어드릴게요. 삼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입니다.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니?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시면 되죠. 그대로 계산할게. 2분의 1 곱하기, 자, 밑변이 루트 2 플러스 루트 6이네. 자, 높이는 2루트 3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계산만 하시면 돼요. 약분할게. 일단은 이렇게 약분이 됐다. 그 다음에 얘는 뭐 하셔야 돼요? 분배 하셔야겠죠? 이렇게 곱하면은 얼마입니까?
루트
루트 6이에요. 이렇게 곱하면 루트 18이기는 한데 얘는 제곱인 인수가 있죠. 꺼내면 얼마일까요?
루트 2.
그렇지. 아유, 똑똑해 외우셨어요. 그지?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더 이상 계산이 안 됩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단위만 맞춰주시면 되겠죠. 됐나요? 자, 그 다음 거 볼게.
예제 7번은 대소비교인데요. 옳은 것을 고르시면 된대요. 첫 번째, 3 플러스 루트 2랑 루트 2 플러스 루트 8을 비교했을 때 이쪽이 크다 이렇게 되어 있네. 정석대로 푸시려면 둘이 뭐 하라고 했지? 빼라고 했었죠? 한번 해볼게. 3 플러스 루트 2에서 뒤에 거 한번 빼볼게요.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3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8 이렇게 되니까 얘가 지워지네. 얘를 루트 안으로 넣으면 얼마죠?
2,
루트 9인데 뒤에 마이너스 루트 8이네. 계산 결과는 양수일까 음수일까?
0,
양수일 겁니다. 실제로 얘네 둘이 계산은 안 돼. 그쵸? 어쨌든 양수라는 사실을 알았으니까 얘를 A라 하고 얘를 B라 한다면 누가 크단 얘기예요?
1,
A가 크단 얘기죠. 그러면 이쪽으로 화살표가 가야 정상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부등호 방향이 이쪽이 맞습니다. 얘는 틀렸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볼게. 2번을 보시면은 루트 6이 5 마이너스 루트 6보다 크다라고 돼 있거든. 자, 여기서부터는 뺄셈 이용하지 않고 이항으로 빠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켜도 괜찮을까요? 1로 옮겼더니 계산이 되네. 계산하면 얼마? 2루트 6이에요. 이쪽으로 보내면 더하기 루트 6이니까. 맞습니까? 일단 부등호는 그대로 두시고 여기는 5만 남아 있어요. 둘이 대소 비교를 하셔야 되는데 얘를 루트 안으로 넣으면 얼마입니까?
20,
그렇지. 자, 얘도 루트 안으로 싹 집어넣고 싶어. 얘가 루트 4죠.
20,
곱하니까 이렇게 됐네. 실제로 왼쪽이 큽니까? 아니죠? 오른쪽이 크죠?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3번. 3번 확인해보니까 3루트 2가 루트 5 플러스 루트 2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도 이항 한번 해볼게. 요거 이쪽으로 보내도 됩니까? 보내서 계산하면 얼마예요?
2 루트 2,
2루트 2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쪽은 루트 5가 있습니다. 요거 루트 안으로 싹 집어넣어 볼게. 얼마일까요?
8, 아, 6, 8,
누가 싹 막 이러는데 <laughs> 얘 루트 4죠? 계산하시면 루트 8이네. 그러면 왼쪽 오른쪽 중에 누가 크다? 왼쪽이 큰데 지금 틀려있죠? 되니? 4번으로 넘어갈게요. 4번은 또 뭐라고 나와 있냐? 루트 5 플러스 루트 3에다가 2 플러스 루트 3을 비교했을 때 이쪽이 크다고 했네요. 어? 루트 3이 양쪽에 더해져 있네? 그러면 양쪽에 이렇게 빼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죠? 같은 거 빼셔도 되죠? 없애버릴게. 요거 루트 안으로 넣으면 얼마니? 루트 4죠? 그러면 오른쪽이 큰 게 맞아요? 아니네요. 답이 5번인가 봐.
<laughs> 5번 한번 적어볼게요. 5루트 2에다가 마이너스 1이 5 플러스 루트 2보다 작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이항 한번 해볼게요. 얘는 이쪽으로 보낼게. 얘랑 계산하면 얼마 나올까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루트 2죠? 4루트 2가 되겠네? 얘는 이쪽으로 보낼게. 5랑 1을 더하시면 되겠네. 얼마일까?
6,
6이겠죠? 방향은 이쪽인데 루트 안으로 넣어볼게. 요거 루트 안으로 싹 넣으면 얼마일까?
32.
이렇게 됩니까? 자, 얘는요. 36이네. 오른쪽이 큰 게 맞네요. 그러면 5번이 답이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됐나요?